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만석의 생활역학교실 이만석입니다. 자, 제가 요즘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을 자주 합니다. 오늘 주제는 육신의 십간론이죠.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해가지고 이 10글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게 옛날에 이제 제가 십간을 이렇게 mp3로 소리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참 공부할 때는 뭐 요즘처럼 이런 유튜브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실시간 동영상 이런 게 옛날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테이프 있잖아요. 테이프 그걸로 제가 녹음을 해가지고 이 갑에 대해서, 을에 대해서, 병에 대해서, 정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십간의 글자를 계속 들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할지 모르겠습니다. 마이마이라고 이제 조그만한 그 카세트 녹음기로 녹음을 해서 이제 그걸 계속 들었습니다. 아마 한 1000번까지는 안 들었어도 1000번 가까이 제가 들었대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제가 계속 듣다 보니까 테이프가 늘어납니다. 이게 늘어나면 이제 또 다른 테이프에다가 복사를 해가지고 또 그걸 듣고 듣고, 그때는 이제 버스를 이제 타고 다녔죠. 이제 버스를 타다 보면 중간에 그 시간들이 많이 이렇게 시간들이 아깝죠. 그래서 그 마이마이에다가 그 십간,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에 대해서 녹음을 해가지고 그걸 계속 이제 제가 들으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뭐 제가 그렇게 뭐 아나운서처럼 말을 정확하게 하고 그런 건 아닌데, 뭐 누가 그걸 읽어줄 사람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제가 스스로 그걸 읽어가지고 그걸 이렇게 한 1000번 가까이 들으니까 이제 십간이라는 글자가 몸에 완전히 체화가 됩니다. 그래서 그때 사용했던 그 mp3 파일, 이제 처음에는 카세트 테이프에서 그 다음에 이제 mp3가 나왔죠. 카세트 테이프에서 mp3로 제가 이제 변환을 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디지털로 변환을 해 놓으니까 그게 아직도 이제 계속 그 보존이 되고 있습니다. 총 16개입니다. 십간에 대해서만. 또 육신에 대해서 뭐 해가지고 또 한 20몇 개 이렇게 되는데, 그거를 한 개 한 개 이제 30분 단위로 해서 제가 소리 파일로 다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유튜브 요거 하고 그 다음에 페이스북, 그 다음에 또 제 밴드 거기에 이거를 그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계속 올릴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필요하시다 그러면 요걸 이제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자꾸 듣다 보면 이제 귀에서 이제 익숙해지죠. 이제 길들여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그 소리, 그 내용이 이제 여러분한테 이렇게 익숙해지게 되면 몸에 이제 체화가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보고 듣고 만지고 이제 우리 오감을 다 사용하면서 역학 공부를 하면 훨씬 더 잘 되죠. 근데 이제 우리가 운전할 때라든지 아니면 지하철에서 이렇게 이동할 때 그때 뭐 이 오감을 다 사용할 수 없잖아요. 이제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 육신, 그다음에 십간론 요 mp3 파일을 한번 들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왜 이 십간론하고 육신을 그렇게 뭐 100번, 200번, 300번, 1000번 가까이 들어야 되느냐. 이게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그래서 이 기초를 여러분들이 이제 제대로 하고 나면 그 다음 다른 거는 좀 수월습니다. 근데 기초가 제대로 안 되게 되면 다른 걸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여러분들이 막 당황하고 어떨 때는 이제 그 낙담의 골짜기라는 게 있습니다. 막 푹 빠져가지고 막 헤매게 되는 거죠. 근데 대개 사람들이 그 낙담의 골짜기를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거기서 허우적거리면서 아, 역시 역학은 어려운 거야. 아, 역시 사주팔자는 아무나 공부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여러분 스스로 안 되는 변명거리를 10개, 100개를 만들면서 스스로 포기하게 되는 사람이 100명 중에 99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역학 공부를 실패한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그런 단계들을 다 밟게 되죠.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방송을 하는데 <clears throat> 녹화를 하는 거하고 <clears throat> 생방송을 하는 거하고 역시 다릅니다. 이 생방송이 훨씬 더 긴장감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통 이제 이렇게 말을 할 때 이제 옛날에는 강의를 할 때는 막 기본 뭐 1시간, 2시간, 3시간 이렇게 이제 강의를 하다 보니까 말을 굉장히 이제 이렇게 길게 늘어뜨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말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어가는 이제 그런 게 이제 한참 몸에 익숙했는데, 이제 유튜브 이 방송이나 요즘 이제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길면 또 인기가 없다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말을 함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 한 15분 전후로 해가지고 제가 말을 이제 축소시키려고 하는데, 길게 하는 것보다 짧게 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근데 또 이 라이브 방송은 또 어느 정도 또 길게 해야 된다고 그럽니다. 길게 해야지 사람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보러 오고 이런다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 원래 제가 좀 길게 잘했는데 그걸 짧게 하는 게 어려웠고, 이제 지금은 짧게 하는 게 익숙해져 있는데 다시 또 길게 하려고 그러니까 나름대로 또 어려운 점들이 있습니다. 제가 차츰차츰 좀 이제 이 상황에 맞춰가지고 앞으로 좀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벌써 뭐 이게 긴장이 돼서 오늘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끝나고 나면 다시 제가 이제 오늘 녹화한 거 그 이제 십간, 목이 갑이 뭐고 을이 뭐고 병이 뭐고 하는 그거 첫 번째 일간 강의를 계속 이어서 실시간으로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또 내일은 다른 내용으로 또 여러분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를 좀 했는데, 한 김에 요거 하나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요게 이제 북극성 그 역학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 이제 이름을 적는 거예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견본사주 남자 1961년 1월 2일 미시 이렇게 하면 이제 사주가 나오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풀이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왜 저 이만성 선생은 십간하고 육신이 중요하다고 저렇게 이야기를 할까? 왜 할까? 제가 그걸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걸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여러분들 사주가 보이죠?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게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요게 이게 뭐가 잘못됐어요. <laughs> 잠깐만요. 예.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제 이게 사주팔자, 사주팔자를 요거는 이제 그 사람이 태어난 연, 월, 일시를 적어 놓은 거고, 요거는 이제 대운입니다. 대운. 그러니까 4살, 14살, 24살, 34살 해가지고 그 사람의 큰 운을 이제 여기다가 이제 표시를 해놨죠. 그 다음에 요거는 해운입니다. 해운. 몇 년 몇 년 이제 그 해마다 요거 표시를 해놨고, 요거는 이제 올해 2020년 같으면 2020년의 달운입니다. 달운을 여기다 이제 표시해 놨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자, 여기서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 화면을 다시 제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화면을 한번 딱 보십시오. 딱 보시면 여기에 사용된 글자가 뭐죠?
여기에 사용된 글자, 요 우에서 사용된 글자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인계입니다. 요 우에서 사용된 글자들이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인계 총 10자밖에 없습니다. 우에서 사용된 글자가 아무리 많아봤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인계 해가지고 총 10자예요. 총 10자예요. 그리고 밑에서 사용한 글자가 아무리 많아봤자 총 12자입니다. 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여기 화면에서 우에서 사용한 글자가 아무리 많아봤자 총 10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인계 10자고, 밑에서 사용한 글자가 아무리 많아봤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 수뢰 12글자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에서 사용하는 글자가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계속 공부해야 되는 이제 십간론이에요. 갑이 뭐고 을이 뭐고 병이 뭐고 정이 뭐고 하는 십간론이고, 밑에 글자는 그거를 이렇게 보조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밥 먹을 때 숟가락, 젓가락을 사용하는 것처럼 글자를 보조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위에서 사용하는 글자에다가 세상살이 이야기를 붙인 게 육신입니다. 비견, 급제, 식신, 상관, 정재, 편재, 정관, 편관 해가지고 육신을 붙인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요걸 가만히 보면 다른 거 없죠. 요 위에 글자의 그 의미, 이 글자가 상징하는 그거, 그 다음에 여기서 사용하는 육신들, 사용하는 육신들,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게 되면 역학 공부는 이미 반을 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이 십간과 육신 이런 거는 <laughs> 여러분들이 굉장히 소홀히 합니다. 어디 학원을 다니든지 뭐 어디 평생교육센터나 이런 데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그 육신과 십간론이 정말 역학 공부에서 중요한 걸 따지면 거의 절반 정도를 차지합니다. 근데 그거는 소홀히 하고 뭐 이렇게 형충, 파해니 뭐 여러 가지 이제 비법이니 통변이니 뭐 이러면서 이제 막 그런 걸 찾아가지고 이거가 최고다, 막 이게 뭐 무슨 사례 걸려들면 어떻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물론 그런 것도 필요하죠. 그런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기초가 안 된 상태에서 이 역학에 사용하는 글자가 갑을병정무기 경신 인계 10자, 지지에서 12자, 이 글자의 의미, 이 글자가 뜻하는 거, 그것도 제대로 이해를 못하면서 다른 거를 여러분들이 한다. 다른 거를 해야겠다. 그게 비법이다. 그걸 해야겠다. 이거는 거꾸로 가는 거죠. 네, 거꾸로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어떤 공부든지 기초가 중요하죠. 네, 그래서 이 기초를 튼튼하게 다지면 이미 그 공부 절반은 끝났다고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십간론 하고 그 다음에 이 육신은 기초 중에 기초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그리고 하면 할수록 좋은 이제 그런 공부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 이 실시간 이런 방송에 이제 좀 더 익숙해져 가지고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더 막 재미나고 막 이런 걸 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즘 이제 발효 미생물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아니 역학 교육으로 네가 그렇게 유명한데 그거만 해도 뭐 엄청나게 <laughs> 돈을 많이 벌 텐데 뭐 왜 또 발효 사업까지 하냐 이러는데 뭐 제가 이제 이 팔자가 훈장 선생입니다. 이제 제 팔자가 훈장 선생이다 보니까 교육을 남들 가르치고 이런 거는 신이 납니다. 재미가 나고 이러는데 돈 버는 거는 이상하게 재주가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육자가 돈 번다, 이 좀 뭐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돈하고는 뭐 그동안 좀 많이 이렇게 무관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발효미생물 사업은 이제 이거는 아무래도 앞으로 꼭 필요한 이제 그런 뭐 정말 중요한 그런 사업이라는 이런 막 뭔가가 막 왔습니다. 와가지고 제가 아마 다음 지금부터 이제 뭐 늙어 죽을 때까지 그 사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발효미생물 사업하고 역학하고 따로 돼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같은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이게 다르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발효 음식을 먹으면 좋다, 다 알죠. 발효 음식 먹으면 좋다는 걸 아는데 나는 어떤 발효 음식을 먹어야 돼? 나는 어떤 발효 음식을 먹어야 돼? 이렇게 물으면 뭐로 찾아낼 겁니까? 뭐로? 그거는 저희들 역학 사주팔자를 가지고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뭐 의료 행위를 하고 뭐 병을 고치고 이러면 불법이지만, 아니 사주 보고 그게 수가 얼만큼 부족하구나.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딱 사주를 봤어요. 보니까 여기에 뭐가 좀 얼만큼 부족하다, 뭐가 얼만큼 뭐 많다, 뭐 이런 걸 보고 그 부족한 걸 그 성질에 맞춰 가지고 음식으로 찾아주는 거예요. 음식으로. 그래서 부족을 음식으로 그 성질을 가진, 목기운을 가진, 화기운을 가진, 수기운을 가진 음식으로 찾아주는 거예요. 그걸 찾아주면 그 기운이 부족한 게 메워지니까 그 사람이 건강해진다.
아니 그냥 이야기가 되죠. 또 실제로 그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몸이 많이 좋아지는 걸 느낍니다. 근데 이건 약이 아닙니다. 약은 먹고 돌았으면 나사요. 30분도 안 돼가지고 낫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체질 음식이에요. 발효나 이런 게. 그러다 보니까 뭐 한 번 먹고 낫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한 100일 정도 매일 밥 먹듯이 꾸준하게 발효 음식을 여러분들이 드시게 되면 분명히 좋아지는 걸 저는 많이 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사주에 맞춰가지고 자기가 부족한 걸 찾아가지고 그걸 먹으면 더 좋죠. 안 그래도 화가 많아가지고 죽겠는데, 막 더워 죽겠는데 거기다가 화 기운을 가진 음식을 여러분들이 한 그릇 먹으면 어떻게 되죠? 골치 아프죠. 골치 아픕니다. 화 기운을 가진 음식을 한 그릇 먹으면 골치 아프죠. 그래서 화가 많은 사람들은 수기운을 가진 음식을 조금 더 많이 먹고, 수가 많은 사람들은 화기운을, 수가 많으니까 춥잖아요. 그러니까 화기운을 가진 음식을 조금 더 많이 먹고, 요렇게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효과적으로 자기 몸을, 건강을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그 십간에 대해서, 갑에 대해서, 을에 대해서, 병에 대해서, 정에 대해서, 또 그게 만약에 똑같은 갑이라도 봄에 갑목, 여름에 갑목, 가을에 갑목, 겨울에 갑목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봄에 갑목은 도대체 뭐가 필요해? 여름에 갑목은 도대체 뭐가 필요해? 가을에 갑목은 뭐가 필요해? 겨울에 갑목은 뭐가 필요해? 겨울에 갑목은 간단하죠. 화가 있어야 되죠. 화가. 여름에 갑목은 간단하죠. 수가 있어야 되죠. 수가. 이렇게 똑같은 갑이라 그래도 그거는 뭐가 필요해, 뭐가 필요해, 이런 것까지 다 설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소리만 나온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너무 소리 하지 마시고 그걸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들어보세요. 들어보시면 아, 이거구나 하면서 여러분들이 귀가 탁 뚫립니다. 뚫리면서 그 소리가 들리거든요. 처음에 들으면 전체 내용에서 한 10%밖에 안 들려요. 근데 두 번째 들으면 이거 재밌는데, 세 번째 들으면 그게 썩썩 귀에 들어옵니다. 이렇게 공부를 저는 옛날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는 이제 옛날에는 테이프로 이제 공부를 했지만 지금은 이제 이런 유튜브라는 이제 이런 게 되게 돼 있고, 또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온 거는 다시 또 재방송이 다 됩니다. 재방송이 되니까 이렇게 계속 이렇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뭐 조명 켜놓고 뭐 컴퓨터 세대에다가 뭐 하고 하니까 아휴, 굉장히 덥습니다. 목도 마르고. 자, 제가 좀 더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